네, 오늘 십일월의 마지막 주일 아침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지 않기 위하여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에게 넘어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시며 또 언제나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리즈 설교를 하면서 하나님께 뭔가 이렇게 항변하고 대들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 반항했던 그러한 인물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아주 유명한 탕자의 비유 마지막 부분입니다. 탕자의 비유를 읽을 때마다 우리 어린 시절 주일학교 때 이 내용을 배운 것이 생각납니다. 대부분 주로 이런, 이런 내용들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받아서 먼 곳으로 떠나 아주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다 탕진해 버립니다. 아버지를 떠나면 이렇게 삶이 망가집니다. 결국 그는 아버지의 집을 그리워해야 하며 돌아가기로 결정하고 용기를 내어서 아버지에게 돌아갑니다. 아버지는 두, 아, 돌아온 둘째 아들을 반겨주고 그를 위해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아, 그는 비로소 다시 사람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아버지의 집에 돌아올 때만이 누리게 되는 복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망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안에서 살 때에만 생명을 얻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뭐 이러한 내용이 우리 탕자의 비유 해석할 때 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정말 이게 다일까요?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일까요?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늘 읽은 맏아들의 존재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집에서 늘 아버지와 같이 살았지만 행복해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버지 집에서 항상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형통하고 또 행복해야 하는데 정작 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맏아들은 전혀 행복하게 느껴지지를 않습니다. 돌아온 동생이 못마땅하고 그를 안아주는 아버지가 너무 야속할 뿐입니다.
맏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강한 불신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아, 보통 탕자의 비유에서는 방탕하게 살다 돌아온 이 둘째 아들과 또 아버지의 사랑에 초점을 맞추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불만을 이렇게 드러내는 맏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맏아들의 불만이 폭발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감히, 감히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받아서 집을 떠났던 동생이 염치도 없이 돌아왔는데 아버지는 야단을 치기는커녕 살찐 송아지까지 잡아서 잔치를 벌이고 있다는 사실에 그는 격분합니다. 그러한 그에게 아버지가 나와서 우리 같이 들어가자라고 달랩니다. 그러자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그는 자신의 불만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맏아들은 지금 아버지가 공정하지 않다라고 판단합니다. 허랑방탕하게 살다 돌아온 동생을 다시 받아주고 잔치까지 열어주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헬라어 이 원어 성경에서는 결코, 네버라는 말이 강조됩니다. 자신은 결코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아버지는 자신의 그 수고와 고생을 결코 인정해 주지 않았다고 강조합니다. 특별히 맏아들은 이렇게 아버지라고 호칭하기를 거부합니다. 이 헬라어 성경에 보면 맏아들의 말에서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맏아들은 아버지라고 부르기를 거부합니다. 당신의 종으로, 당신의 계명, 당신의 아들, 당신의 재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만일, 만일 저희 큰애가 제게 이렇게 말하면 저의, 저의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보십시오. 나는 이 집에서 당신의 머슴처럼 일하고 당신 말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내 친구들과 함께 먹으라고 소세지 하나 결코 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밥도 잘 먹고 심부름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또 교회에도 잘 나가는데 당신의 둘째 아들은 뺀질뺀질 놀러만 다녔는데 당신은 그 아들을 위해서 스테이크를 구워주셨네요. 참 공정하십니다.
맏아들은 동생을 당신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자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다룹니다. 장녀 들고 놀아나서 집안의 명예를 더럽힌 놈에게 달려가서 얼싸안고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는 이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아버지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우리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버지와 맏아들의 관계는 이게 끊어진 것이 아닙니다. 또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남아있는 모든 재산은 맏아들에게, 맏아들의 것임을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다만, 다만 아버지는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얻은 둘째 아들 때문에 너무 기쁘니 맏아들도 아버지의 기쁨에 동참하기를 설득합니다. 사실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득할 이유도 사실은 없습니다. 맏아들의 지금 이러한 행동은 당시 문화에서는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러한 불효의 죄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지금 다 와서 흥겹게 잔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아버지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면서 아버지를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고 따지는 행동은 용납할 수 없는 짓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당신 이렇게 부르고 또 이런 아주 양아치스러운 동생을 환영하는 그 아버지를 비아냥거리는 듯한 행동은 이게 돌에 맞아 죽을 그러한 짓이었습니다. 그리고 맏아들은 우리 십이 절에 저 위에서 보면 자기 동생이 재산을 가져갈 때 동생만 아버지가 유산으로 띄워준 것이 아니라 자시, 자신도 이미 아버지의 유산을 그때 다 이미 받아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손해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기 것을 잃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런데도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에 대해서 우리 이십팔 절 마지막에 나오는 단어가 권하다, 헬라어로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에서 아주 잘 드러납니다. 이 단어가 성경에서 쓰인 예를 몇 군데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서 자기의 딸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구했을 때 그 간구하다는 동사와 같은 말입니다. 천문학적인 빚, 빚을 탕감받은 사람에게 얼마의 빚을 진 사람이 엎드려서 조금만 좀 결제일을 연기해달라고 간구할 때 그때 이 간구하다는 동사와 같은 단어입니다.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제발 이 땅에서, 어, 이 지방에서 어, 내보, 내보내지 말라 달라고 간곡히 부탁할 때, 간절히 구할 때 그 구하다라는 동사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들을 볼 때 아버지는 마치 종이 된 것처럼 맏아들이 집 안으로 들어오기를 아주 간곡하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아버지는 당시로는 이해할 수 없는 자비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놀라게 하는 사람은 바로 이러한 맏아들을 설득하고 달래고 간절하게 호소하고 또 격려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자신의 재산을 모두 맏아들에게 줍니다. 체면과 권위를 버립니다. 다만 맏아들이 그 마음을 돌이키기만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이 둘째 아들 탕자를 더 사랑하고 맏아들을 덜 사랑한 게 아닙니다. 큰아들과 둘째 아들을 이렇게 분리하지 않습니다. 두 아들을 그 자체로 각각 사랑합니다. 모두 자기의 자식이기에 하나도 잃지 않으려고 합니다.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문 밖에 서 있는 큰아들을 찾아가서 호소합니다. 호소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뭔가 부족한 사람처럼 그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한번 스크린을 보시면 어, 그림이 지금 있습니다. 탕자의 귀환이라고 하는 렘브란트, 아주 유명한 성화입니다.
사람들은 돌아온 탕자의 모습이 렘브란트 자신의 모습이라고 추측합니다. 실제로, 실제로 보면 렘브란트는 유명한 명성과는 달리 결코 행복한 세월을 보낸 화가가 아닙니다. 렘브란트는 서른 살 때 자신의 자화상을 그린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그림에 나타난 렘브란트는 그 창녀촌에 있었습니다. 그의 머리카락은 아주 길고 부드럽고 아름다웠습니다. 화려한 모자에 최고의 옷을 입은 그의 손은 젊은 여인의 허리에 가 있습니다. 불타오르는 색욕을 어찌할 줄 몰라 미소 짓는 얼굴을 그리고 있습니다. 입을 벌린 채 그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그림에 보면 노인의 그 품에 안긴 탕자의 모습에 나타난 그를 한번 보십시오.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렘브란트는 이 그림을 인생의 황혼기에 그렸습니다. 실제로 그는 안식을 갈망할 만큼 아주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천육백삼십오 년 아들을, 또 삼십팔 년에는 큰딸을, 사십 년에는 둘째 딸을, 사십이 년에는 아내를 잃었습니다. 아들 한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또 두 번째, 다른 여인과의 사이에서 낳은 일남 일녀 중에서 아들이 또 먼저 죽습니다. 육십삼 년에는 두 번째 아내도 죽습니다. 육십팔 년에는 첫 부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마저 결혼식 직후에 죽습니다. 수많은 고생과 시련을 겪고 그 무엇도 가진 것 없이 그냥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것만으로도 안식을 누리는 렘브란트의 고백이 이 그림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눈을 아버지 곁에 서 있는 큰아들에게 한번 돌려봅시다. 큰아들이 누굴까요? 몇 명 있죠, 거기에? 힌트는 아버지와 비슷한 색깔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아버지와 외모가 닮았습니다. 또 결정적으로 걸치고 있는 빨간 외투도 같습니다. 그러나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그의 손입니다. 또 그의 눈입니다. 아버지의 손과 달리 큰아들은 손을 열지 않고 이렇게 쥐고 있습니다. 눈을 거의 감고 있는 아버지와는 달리 큰아들은 아주 냉정하게 두 눈을 부릅뜨고 있습니다.
이 큰아들의 모습 역시 렘브란트의 자화상이라고 합니다. 렘브란트는 육십삼 년을 사는 동안 세 명의 여인, 세 아들, 두 딸을 잃으면서도 그는 돈에 대한 굉장한 집착을 보여왔습니다. 그는 돈 때문에 자신의 동거녀를 정신병원에 보냈고 그녀가 영원히 그곳을 나오지 못하게 뒤에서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렘브란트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서 있는 큰아들처럼 그렇게 냉정하고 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황혼기에 때로는 둘째 아들처럼, 때로는 큰아들처럼 살아왔던 렘브란트는 비로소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가 깨달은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얼굴과 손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그림에 나타나 있는 아버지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너무 멀리 있으니까 잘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 확대해서 보면 그는 거의 눈을 감고 있습니다. 눈이 먼 사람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눈을 뜨면 허물이 먼저 들어옵니다. 눈을 감으면 마음이 먼저 다가옵니다. 아버지의 손을 보십시오. 왼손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를 꼭 붙잡고 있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또 오른손은 가볍게 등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둘, 돌아온 둘째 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용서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제가 굉장히 미술에 대해서 해박한 것 같죠? 여기까지 이 그림에 대한 분석과 해석은 제 것이 아니라 헨리 나우웬의 탕자의 귀향에서 나온 그런 말들입니다. 아버지의 모습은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잃은 영혼을 찾고 기다리다 눈이 머셨습니다. 돌아온 우리를 꼭 붙잡으시며 동시에 위로하십니다. 우리를 보면 큰 아들처럼 맏아들처럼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왜 나의 노력을 몰라주십니까? 왜 애써 수고해도 결과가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왜 나만 손해를 보라고 하십니까? 도대체 나를 위해서 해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들도 오늘 말씀에 등장했던 이 큰아들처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손해보기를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얻은 것이 많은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형제의 것과 비교하며 뭔가 더 특별한 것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지만 아버지로서 인격적으로 알지 못해서 신앙생활에 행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자신을 그냥 종으로만 여길 뿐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격려받고 잘 되는 것을 볼 때마다 미치고 환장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든다면 오늘 이 시대의 맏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행한 불효, 불순종은 알지 못하고 자기만 억울하고 자기만 손해를 보고 또 자기만 의롭다 여기는 이 시대의 맏아들이 훨씬 더 심각하고 위험한 탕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큰아들을, 큰아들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어떻게 대하십니까? 하나님은 돌아온 둘째 아들을 중심으로 가족을 이루는 분이 아닙니다. 냉담한 큰아들을 외면하는 분이 아닙니다. 큰아들에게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둘째와 화해해라. 나의 기쁨에 동참해라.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가 본 이 그림 속의 아버지처럼 사랑의 눈이 멀어버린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큰아들처럼 뭐 분석하고 따질 때는 이 손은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이 멀어버리면 고통당하는 영혼으로 형제와 자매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손은 따뜻하게 녹아서 형제의 등을 꼭 붙잡으며 격려할 수 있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으로 탕자의 비유에 등장하는 맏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문제는 아버지와 항상 함께 있으면서도 전혀 행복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탕자의 비유에서 더 심각하고 위험한 탕자는 사실 둘째 아들이 아니라 바로 집안의 감옥에 갇혀 있던 이 맏아들입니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신 있게 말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실 수 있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그토록 많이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아버지로 인정하며 신뢰하며 따르고 계십니까? 한 가족 된 우리가 행복한 웃음을 되찾을 길은 하나입니다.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것입니다. 아까 그 렘브란트의 그림에서 눈먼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큰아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만일, 만일 큰아들이 아버지의 그 마음을 알게 된다면 그의 손을 열어서 아버지처럼 자신의 동생을 얼싸안고 울 것이며 또 격려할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자녀가 되실 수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